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중국과 대만을 동시에 초토화시킨 한국 영화를 소개하고 이 영화를 시청한 중국 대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무려 천육백만 관객을 동원하며 한국 박스오피스 이 위에 오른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대만에서도 역대급 흥행을 하면서 미국 영화 알리타를 누르고 대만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억 달러 이상 수익을 올리며 한국 영화 역대 해외 흥행순위 사 위까지 올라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화라 당연히 중국에서는 한알령으로 정식 수입되지 않았지만 엄청나게 중국에서 훔쳐보기를 한 영화 중 하나입니다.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증거로는 중국 최대 영화 드라마 평가 사이트 더우반에 무려 약 십팔만 개의 평가가 달릴 정도로 엄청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평점이 칠 점 팔 점으로 의외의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영화가 이천십팔 년 중국 영화 용화현경을 표절했다는 오해가 생기며 평점 테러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 영화는 표절이 아니라 한국 작가 문충일의 원작이고 이 영화는 이천십오 년 한중합작 프로젝트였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 영화는 중국이 먼저 극본을 각색하고 먼저 촬영한 것이지 중국 영화를 한국이 리메이크하거나 표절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사소한 시간 차이 때문에 중국인들은 자신들의 영화를 표절했다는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을 퍼뜨렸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정작 자신들의 영화 용화현경은 평점 사 점 팔 점을 주며 상영 당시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더 재밌는 것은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영화 극한 직업을 엄청나게 몰래 봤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 영화를 관람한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 힘 빠지게 하는 영화였다. 볼만한 가치가 있다. 스토리 진행도 빠르고 웃음 포인트도 엄청 많고 원래 이런 종류의 코미디는 어이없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진짜 재밌다. 웃음 포인트가 낮아 아무 생각 없이 웃고 싶은 사람들은 볼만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근 본 것 중에 제일 웃긴 영화였다고 생각해. 만약 아무 생각 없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싶을 때는 괜찮은 선택이야. 엄청나게 웃겨. 저질 개그 좋아하는 사람들은 봐라. 진짜 엄청나게 웃겨. 진짜 가서 보길 매우 추천한다.
아, 배꼽 빠지게 웃겨. 재밌어. 별 다섯 개 준다. 또 보라면 가서 볼 거야. 극한 직업 엄청나게 웃기고 어이없는 대화도 있고 유머도 있으면서 시나리오 구성도 탄탄하고 싸우는 장면 역시 멋있었는데 안에서 튀기는 닭도 맛있어 보였어. 극한 직업이 너무 웃기다는 게 이미 소문나 버렸어. 세상을 바꾼 변호인을 벌써 이겨버렸네. 극한 직업이 드디어 주말을 제패했다. 완전 너무 웃겨서 쉴 틈이 없다. 강추다. 재밌다. 처음부터 끝까지 웃기고 다 보고 난 다음 배가 엄청나게 아팠다. 몇 번이고 웃다가 울다가 웃다가. 추천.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는 영화, 웃음 포인트 가득. 이렇게 재밌는 코미디 영화는 많이 본 적이 없다. 엄청나게 재밌다. 게다가 모든 웃음 포인트에 전부 줄거리가 있어. 그냥 내용도 없는 그런 종류와 달라. 완전 웃겨. 돈 내고 볼만해. 처음부터 끝까지 웃겨. 진짜 재밌는 한국의 코미디 영화 보고 나면 기분이 좋아져. 추천. 처음부터 끝까지 어색한 부분도 없고 유쾌하게 웃을 수 있는 코미디 영화. 아무 생각 없이 웃을 수 있는 좋은 영화. 생각 많이 하지 마라. 즐거우면 된 거야. 전 부분에 걸쳐 웃음 포인트가 있어. 처음부터 끝까지 웃을 수 있어. 좋아. 코미디 영화를 볼 때 별로 안 웃는 내가 웃다가 눈물까지 흘리면서 봤다. 강추. 한국인들의 웃음 포인트는 엄청나네. 엄청나게 웃겨. 다음은 이 영화를 몰래 본 중국 반응입니다. 한국의 영화 중 일 위를 달리는 영화는 명량인데 한국의 애국 영화지. 왜 중국 애국 영화는 중국 박스오피스에서 일 위를 할 수 없냐? 나는 유랑지구 안 봤어. 지금 유랑지구 이 이름만 봐도 토가 쏠려. 영화 봤는데 치킨 먹고 싶어졌어. 영화에서 연출한 치킨이 때마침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입맛이랑 맞아 떨어졌어. 갈비맛 간장치킨. 용화현경을 표절했네. 한국 극장에서 봤는데 엄청 웃겼어. 용화현경과 설정이 아주 비슷한 것 같아.
중국의 용화현경을 표절했구만. 스토리가 완전히 똑같아. 한국판 용화현경? 이거 표절 아니라니까. 한국 작가 문충일이 최초로 시나리오를 썼고 그걸 중국에서 먼저 촬영했을 뿐이라고. 결단코 한국이 용화현경을 표절한 게 아니야. 용화현경을 표절했다고 하는데 이미 시나리오가 있었으니까 그만해라. 용화현경은 완전 재미없는데 무엇 때문에 표절하겠냐. 처음부터 끝까지 웃음 포인트가 있네. 아, 영화관에서 웃다가 생을 마감할 뻔했어. 게다가 액션도 굉장했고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참신하다. 한국에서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천만 달성한 영화야. 완전 최근에 가장 성공한 제일 쩌는 범죄 코미디 영화다. 스토리는 조금 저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밀집된 웃음 포인트가 있고 전곡을 찌르는 액션까지 절묘한 닭의 웃음소리와 북소리의 조합, 처음부터 끝까지 날 웃게 해줬다. 바보같이 웃게 해주고 엄청나게 재밌었다. 웃음 포인트가 끊이질 않았다. 스토리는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 굉장히 스토리 구상이 자유로웠어. 영화 완성도는 비교적 높았고 웃겨야 하는 부분에서는 느리지 않았어. 싸운 장면 역시 처지지 않았지. 처음부터 끝까지 웃다가 눈물까지 났어. 엄청난 코미디 영화다. 씨지브이에서 영화 보고 나서 치킨집으로 달려갔다. 처음부터 끝까지 웃기만 했어. 최근에 한국에서 가장 성공한 범죄 코미디 영화야. 류승룡 좋은 영화 또 찍은 것 축하해. 한국식 웃음은 진짜 내 입맛을 다지게 했어. 완전 웃김. 기분 안 좋을 때 보면 기분 전환 좀 될 거야. 와, 너무나 웃기네. 연기도 엄청나게 잘하고 영웅본색 노래 부를 때는 감동받았어. 꽤 웃기네. 괜찮았어. 진짜 엄청나게 재밌어. 엄청 웃겨. 보기 전에는 하나도 기대를 안 했는데 결과는 빵 터졌다. 용화현경보다 재밌어. 나쁘지 않았어. 처음부터 끝까지 웃을 수 있었고 작년에 국내에서 개봉한 어떤 영화와 같은 극본을 썼는데 관객들 반응은 완전 달라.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는 같은 극본으로 각색해서 만든 영화인데 중국 영화와 한국 영화의 퀄리티를 극명하게 보여준 영화입니다. 결국 중국의 각색과 연기 능력이 한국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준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또 중국인들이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한국 영화를 표절이라 밀어붙이는 열등감 또한 이 영화로 확실하게 보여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웃겨줄 한국 영화가 나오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